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은 COC 사이언 패스파인더 챔피언 빌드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켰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일단 전직은 사이온이고요. 그리고 뭐 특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이클론을 사용해서 COC죠. 치명타시 시전 보조를 사용해서 이 얼음 폭발을 사용하는 빌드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 빌드를 하나하나 시작을 해보면은 노드부터 볼게요. 일단 패스파인더 보시면은 플라스크 효과를 받는 동안 이동 속도와 공격 속도, 그다음에 자동 충전, 그다음에 원소 저항 관통, 그다음에 15% 확률로 충전 소모를 하지 않음. 그리고 챔피언 같은 경우 방어 상승을 획득하고요. 그다음 도발한 적이 받는 피해 10% 증가, 25% 확률로 도발. 그다음에 생명력이 최대인 적에게 명중할 경우 영구적으로 위협 상태. 위협 같은 경우에는 받는 공격 피해 10% 증가. 그 다음에 공격 명중 시 20% 확률 적 꿰뚫음, 이건 크게 필요 없고, 그다음 이동속도 증가가 있습니다. 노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에 사이온으로 스타트하는 쪽에서는 공격 속도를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쭉 올라가셔서 이제 플라스크 효과 증가와 이제 이쪽에서 치명타 피해 배율, 생명력, 공격 속도 등을 챙겨주시고요. 이쪽에서 냉기 피해, 이제 여긴 치명타 피해 배율 찍으려고 가 있는 거고, 이쪽에서 이제 마나를 좀 올려야 돼요. 그래서 이쪽 마나 노드를 찍으시고, 이쪽에서도 마나 노드 하실 땐 범위로 가주시는 게 좋고요. 생명력을 챙겨주시고, 이거는 지금 힘을 빼면 부족하네. 힘 때문에 한 개 찍어 주었고, 여기서 물질보다 정신을 통해서 생명력을 이제 대신 피해를 마나가 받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서 체력 노드와 마나 플라스크 관련 노드를 찍어줬고요. 그러면은 주민 치명타 확률하고 치명타 피해 배율을 챙겨주었고, 이쪽에서 카오스 저항 노드죠. 체력과 카오스 저항을 올려주고, 이쪽에서 비전 축적기로 이제 마나당 비전쇄도 효과를 받는 거를 이제 찍어주었고, 이제 여기서는 정확과 치명타 피해 배율을 올리기 위해서 초월한 육체를 사용했습니다. 요거 하나로 56%가 올라요. 56% 엄청나죠. 그 다음에는 이제 패스파인더, 이 사이온은 좀 특이합니다. 이쪽에서 두 번째를 시작 누르시면은 레인저의 길이라고 해서 요 해당되는 곳 스타트 지점에서부터 패시브를 찍을 수가 있는데요. 이쪽에서 이제 회피와 생명력, 그다음 이쪽에서 마나, 요것도 찍어야 돼요 지금.
요거 하나를 빼고 찍도록 하죠. 지금 효과 증가, 이쪽에서도 플라스크 효과 증가 등을 챙겨주었고, 그다음 이제 체력과 치명타 피해 배율, 고개를 찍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찍으시면 되고, 주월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쪽에서 치명타 피해 배율 56% 챙길 수 있는 초월한 육체를 사용을 하였고, 그 다음에 이제 증오 땅 치명타 확률을 올려주는 것과 명상의 마나 회복 속도는 추가로 덤으로 챙겼습니다. 이쪽에서는 이제 조절된 마음, 이게 뭐냐면 정확도를 챙길 수가 있는 건데, 이거 한 곳에서만 정확도를 1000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1000. 엄청나죠? 그래서 대부분의 정확도를 이쪽에서 챙긴 거고요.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은 이쪽은 이제 생명력하고 저항 부족한 것과 치명타 피해 배율을 챙겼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도 마찬가지로 치명타 피해 배율, 공격 속도, 저항, 생명력 이렇게 챙긴 거고요. 자, 이제 아이템을 보시게 되면 지금 이 빌드는 일반적인 COC build와는 다르게 사이온을 사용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인디곤이 가장 큰 효과를 보기 위해서인데, 보시게 되면은 즉시 회복에 마나 회복이 생명력도 함께 회복. 그래서 이 플라스크를 먹을 경우 생명력도 같이 차고 동시에 마나 200당 스킬 마나 소모가 증가하는데, 증가함과 동시에 주문 피해가 같이 올라갑니다. 저는 이 마나가 엄청 부족한데 그거를 커버하기 위해서 이 인내의 영혼의 마나 플라스크 옵션 중에서 최대 마나 상태에서 플라스크가 제거되지 않음, 이걸 사용을 하시면 이제 이거를 이렇게 써두면은 여러 번 누르면은 이게 다 차고 나면 다음 게 자동으로 쓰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쓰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걸 돌고 있어도 마나가 계속 차는 거고, 사이클론을 돌고 있어도 마나가 계속 차죠. 보시면은 이 사이클론 마나가 늘어나는데, 이거를 늘어난다는 얘기는 그만큼 딜도 오르는 건데, 획기적으로 늘리기 위해서는 이 피해 경로를 같이 써주시게 되면은 빠른 시간 내에 마나 소모가 올라갑니다. 보시다 보면은 지금 사이클론을 보시게 되면은 121까지 올라갔었죠. 54인데 약 두 배보다 조금 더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대략적으로 100% 정도 피해가 증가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게 코어템이고요. 그리고 또한 이거를 쓰시면은 이제 마나 플라스크 사용 시에도 10%가 생명력이 회복이 되고, 이게 차는 동안에도 피도 같이 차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tanky한, 빠르게, 여기서 보시면은 충전 기타에서 봐야 되나? 이렇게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마나 생명력 재생 296이고 먹고 있는 동안 계속 피가 차죠. 이게 실제 수치로는 보기 힘든데 아무튼 이렇게 먹는 거 빠르게 이거를 흡수해서 피가 달아도 순식간에 피가 차고, 또한 저희가 물질보다 정신을 사용을 했죠. 이게 뭐냐, 피의 30% 생명력 대신 마나가 감소하는 거기 때문에 이 마나가 달아도 순식간에 찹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피통이 4364가 아니라 그 5000대에 해당한다고 볼 수가 있고, 또한 빠르게 차기 때문에 맞는 순간에도 바로바로 차서 굉장히 탱키한 걸 보여줄 수가 있고요. 자, 근데 이걸 사용하려면 원래는 그 사이클로 마나가 54가 아니죠. 굉장히 낮습니다. 4밖에 안 되는데, 자, 이 도이들의 아기, 이게 인디곤하고 세트입니다. 보시면은 스킬의 총 마지막 줄 보시면 스킬의 총 마나 소모를 50%를 올려줍니다. 주문 피해도 올려주고요. 그리고 사실 때는 주문 피해가 높은 걸로 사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마나 소모가 높은 걸 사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빠르게 마나를 소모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 줄에 있는 주문 피해가 높은 걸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두 개가 세트여서 요거의 소모가 50 올려주기 때문에 이게 54가 되고, 이 피해 경로도 70 마나 소모가 올라가기 때문에 빠르게 마나 소모를 올려서 주문 피해를 늘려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무기입니다. 무기 같은 경우 코스프리를 양쪽을 다 사용을 하시고요. 이거 사실 때 그 냉기 피해 추가 같은 경우에는 이 검에 때릴 때 피해이기 때문에 그거는 상관이 없고 주문 시전시를 높은 값으로 보고 사주시면 됩니다. 공격 속도가 웬만하면 제일 높은 게 좋습니다. 공격 속도를 최우선으로 잡으시고 그 다음에 주문 시전시 냉기 피해 추가가 높은 거 중에서 이제 가격에 맞는 걸 사시면 됩니다. 양쪽을 그렇게 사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대혼란 목걸이입니다. 이걸 쓰는 이유는 냉각된 적을 실명시키는 탱킹이 한 개가 추가되는 거죠. 그 다음에 냉각된 적에게 피해 24%가 냉기저항 관통, 이미 30%가 관통이 됐죠. 왜냐하면 이 패스파인더 노드에서 6%가 관통이 됐고, 여기서 추가로 30%, 24%가 돼 30%를 관통하는 거고요. 자, 이렇게 된 게 일단 이렇게 무기와 장갑, 목걸이까지 설명을 드렸고, 신발은 이제 저항과 이동속도, 체력 이렇게 높은 걸 쓰시면 돼요.
네, 다른 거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반지의 경우에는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성유가 제가 파멸의 속삭임을 찍었는데 이게 뭐냐면 이쪽에 있는 추가 저주 쓴 건데 요거는 그 금액이 되시는 분이 쓰시면 돼요. 이거를 안 쓴다 만약에 할 경우에는 여기서 암살자의 증표를 안 챙기셔야 돼요. 반지에서. 이게 크리 확률이 높을수록 COC가 치명타 시전이기 때문에 크리 확률이 높을수록 스킬이 자주 써지고 딜이 올라가는 구조니까 이걸 써주시는 게 제일 좋긴 합니다. 그래서 반지 한쪽에서는 저항과 그 암살자의 징표, 그 다음에 카오스 저항을 섞어서 같이 챙겨 주었고요. 그 다음에 뭐 나머지는 크게 다른 건 없습니다. 그래서 저항과 그 암살자의 징표, 그 다음에 체력을 봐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한쪽에서도 마찬가지로 저항과 이제 생명력인데 여기서 좀 중요한 게 있는데 주문으로 적 적중 시 생명력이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이 쉐이퍼에서 붙는 옵션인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탱키합을 한층 더 올려주는데요. 이게 거의 1초에 7번 정도 주문 타격이 들어가는데 그때마다 체력을 올려주는 거고 실제로 여러 명의 적을 때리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피가 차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공격 명중 시 생명력도 있으면 좋습니다. 탱키합 올려주는 한쪽에서는 암살자의 증표와 저항, 체력, 한쪽에서는 주문 적중 시 적 생명력과 저항과 생명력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갑옷은 이동 속도가 인플릿으로 붙어있는, 그리고 저희가 초록색, 파란색을 쓰기 때문에 그 민첩과 지능 베이스 암살자 일복을 구매를 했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공격, 치명타 확률과 생명력이 높은 거를 해주시면 되고요. 저항은 있어도 좋고 없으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체력과 공격 치명타 확률 높은 걸 위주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벨트 같은 경우 저는 일단 이게 지금 저항이 좀 빡빡한 이유가 벨트를 뺐을 경우에도 저항 75%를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해둔 거고요. 그 이유는 이제 광산 가시는 분들 헤드헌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 벨트에 저항이 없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 사용을 해준 거고, 이 벨트는 기본적으로는 저항을 좀 덜 챙기셔도 되겠죠. 벨트를 저항을 맞추신다고 하면. 근데 보시게 되면 이게 이 벨트를 저는 사이러스 대용으로 생명력과 카오스 저항이 높은 것을 챙겼습니다. 저희가 차게 되면 지금 카오스 저항 28%인데 저희가 노드에서 플라스크 사용 효과를 증가시켜주는 걸 많이 찍었기 때문에 지금 이 아찔의 약속 같은 경우 35%의 카오스 저항을 갖고 있는데 그 원래대로 하면 35%니까 63%가 돼야 되는데 실질적으로는 78% 올라가서 카오스 저항을 맞춰서 사이러스 전을 대비하기 위한 거고요. 사실 좀 더 좋은 거는 신발과 그 벨트에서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라는 옵션을 챙기면 훨씬 더 높은 딜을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사실 저는 지금 상태에서 얽매이지 않는 흐름 벨트를 착용을 해도 딜이 많이 오르겠죠. 일단 저는 평소 매핑은 헤드헌터로 사용하고 사이러스 전은 이 가죽 퀄리티를 사용하기 때문에 다른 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체력과 카오스 저항만을 챙겨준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아이템 설명은 1차적으로 끝이 났고요. 그 다음에 물약 설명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는 증오의 맛 사파이어 플라스크를 사용을 하는데, 이거는 사실 딜 증가보다는 방어 증거입니다. 첫 번째 보시는 물리 피해의 20%를 냉기 피해로 받음. 보시면 또 받는 냉기 피해 20% 감폭이 있죠. 그래서 받는 물리 피해를 20% 냉기 피해로 받으면서 20% 감폭돼서 받기 때문에 방어력으로 이제 감소된 물리 피해가 냉기 피해가 감폭돼서 추가적으로 이제 받는 피해가 줄어들고, 동시에 이 동결 회피, 그러니까 지금 동결 긴급 회피가 5%인데 이걸 먹으면 48%가 되죠. 그러니까 잘 안 얼어붙어요, 이걸 먹게 되면. 그리고 추가로 물리 피해도 감소시켜주는, 방어력을 안 챙겼기 때문에 물리 피해를 감소시켜주는 역할을 위해서 하는 거고, 이 아찌리의 약속 플라스크는 원소 피해 추가 카오스 피해 획득과 이제 이게 높은 걸 사주시면 되고요. 지금 이 생명력 흡수 그리고 카오스 저항까지 있기 때문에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은 이제 물약, 이동 물약이고 출혈 제거를 여기 달았습니다. 피 물약을 안 먹기 때문에. 그 다음에 병에 담긴 믿음을 사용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인내 영혼 플라스크, 그리고 여기 아래 치명타 확률 증가라는 게, 잠시만요.
Mic off. Mic on.
그 제작이 가능해서 치명타 확률 올려주는 걸 달았습니다. 자, 이게 일반적인 매핑 세팅입니다. 이제 skill gem을 좀 보여드릴게요. 메인 skill gem은, 자, 가장 중요한 회오리 바람을 챙겨주시고, 거기를 치명타시 시전 보조를 통해서 이 얼음 폭발 사용하는 건데 이게 바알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얼음 폭발에 21레벨 23 퀄리티를 사주시는 게 좋고, 치명타 증가 보조, 치명타 확률을 올려주고 그 베이스 치명타 확률도 올려줍니다. 그다음 체온 저하 보조, 이걸로 이제 냉각도 동결도 잘 시키고 그 피해도 증폭시켜주는, 마지막은 치명타 시 권능 충전 보조. 자, 이 권능 충전 보조를 쓴 이유는 권능 충전이 치명타 확률을 올려줍니다. 그래서 치명타를 더 확률을 올려주면은 더 많이 이 바알 얼음 폭발이 사용되기 때문에 챙겨주는 거고요. 자, 이걸 사실 이쪽에서 어쌔신에 가시게 되면은 권능 충전이 있기 때문에 안 쓰셔도 되고 저기서 이제 효과 집중 보조를 쓰셔도 되는데 이속이 있죠. 여기에 이속도 있고 여러 가지 추가 꿀 옵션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이 권능 충전을 다른 곳에서 안 챙기고 이 권능 치명타시 권능 충전 보조로서 챙겼습니다. 다음 이제 칼 한쪽에는 서리구체와 생명력 흡수 보조, 얼음 폭발 보조를 사용해서 이게 서리구체가 날아가면서 멀리 있는 적들도 데미지를 입힐 수가 있고요. 한쪽에는 이제 서리폭탄, 동상 저주죠. 이 저주를 이것과 암살자 징표 두 개 쓰기 위해서 추가 저주를 붙인 거예요. 그래서 냉기점에서 마이너스 44%, 지금 74%를 떨구죠. 거의 완벽하게 떨구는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25%에서 총 거의 94%를 떨구게 됩니다. 서리폭탄까지 하면. 그래서 거의 이제 완벽하게 모든 딜이 들어가게 되는 거고, 그다음 맹공 보조를 통해서 공격 속도와 이제 맹공을 챙겨서 공격 속도를 챙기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라를 보게 되면 정밀함, 증오, 명상을 챙겼고요. 명상을 사용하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이제 요 제가 아까 챙겼던 와처, 그래서 마나 회복 속도 증가를 위해 챙겼고, 하나 정도 해주면은 뭐 나쁘진 않아요. 근데 크게 의미는 없어요. 이것 때문에 쓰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개형 보조는 3레벨인데 높을수록 좋습니다. 그냥 마나통이 높을수록 피통도 늘어나는 효과를 갖기 때문에 좋고요. 그다음에 정밀함은 이제 20레벨을 끝까지 챙겼어요. 정확도가 지금 100에 96인데 이 정밀함을 끄게 되면은, 왜냐면 템에서 정밀함 하나도 안 챙기기 때문에 95%로 떨어지죠. 그래서 이걸 최대한 높이기 위해서 20을 쓴 거고, 나머지 하나는 증오를 썼습니다. 이건 뭐 기본이죠. 다음 이쪽을 보시게 되면 피해 경로, 그 다음에 피격 시점 보조와 불멸의 외침으로 방어 기제를 챙겼고요. 비전 쇄도 보조는 여기 연결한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이제 여기서 피해 경로를 쓰면 비전 섀도우가 켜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마나를 쓰면 이렇게 비전 섀도우가 커지죠. 근데 실질적으로 딜 증폭이 20%가 증폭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걸 쓰는 거고요. 머리를 보시게 되면 이동기, 도약강타, 공격속도 증가 보조 해야지 빨리 움직이고, 선대수호자와 정의의 하야, 바알 정의의 하야만 쓰는 거고요. 선대수호자는 이제 공속, 보스전 때 공속을 좀 더 올려주기 위해서 씁니다. 자, 이렇게 되면 모든 gem 설명이 끝났고, 이제 사이러스 전 때는 한 가지 바뀌는 게 있는데 이 출혈을 챙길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혈을 빼고 이 잿더미 단지 은플라스크 맹공 효과가 있는 요거를 써주시고, 요 맹공 보조가 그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여기다가 마무리 타격 보조를 쓰시면 이 서리폭탄으로 마무리 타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매핑 시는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되고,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보시고 좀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메타모찌 under 하이픈 i 3개 대문자 여기로 기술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